해보기나 했어?
이 한마디가 대한민국 경제를 바꾼 남자의 정신을 보여줍니다. 한국 경제사에서 빼놓을 수 없는 한 사람, 대한민국 산업화의 기초를 다진 바로 현대그룹 창업주 정주영 회장입니다. 소학교 졸업이라는 낮은 학력에도 불구하고 맨손으로 세계적인 기업을 일궈낸 자수성가형 신화의 주인공인 그는 대한민국 산업화의 선구자였습니다. 천구백십오 년 강원도 통천군 아산리에서 가난한 농부의 아들로 태어난 정주영 회장은 소를 판 돈 칠십 원을 들고 가출하여 시작한 쌀 배달부터 자동차 정비업과 건설업을 거쳐 한국 경제 성장의 중심으로 천구백구십오 년 미국 포브스 선정 세계 구 위 부자에 오르기까지 그의 인생은 그 자체로 한편의 드라마였습니다. 그의 별명은 왕회장 호는 아산으로 많은 사람들이 충청남도 아산시에서 온 것으로 오해하지만 사실 그의 고향 마을 아산리의 이름을 따온 것입니다. 그리고 이 이름은 훗날 그의 기업가 정신을 상징하는 단어가 되었습니다. 하지만 무엇보다 그를 가장 잘 설명하는 단어는 바로 불가능을 가능으로 만든 남자, 맨손으로 나라를 세운 기업가, 대한민국 경제를 만든 남자일 것입니다. 지금부터 대한민국 산업 발전의 기틀을 닦은 정주영 회장의 오 대 업적에 대해 소개합니다. 일. 대동맥을 뚫다 경부고속도로 건설. 천구백육십 년대 후반 한국 경제는 이제 막 경제 성장을 시작했지만 도로는 엉망이었습니다. 서울에서 부산까지 이동하려면 기차를 타거나 덜컹거리는 비포장도로를 열다섯 시간 이상 이동해야 했습니다. 그때 박정희 대통령이 선언했습니다. 전국을 하나로 잇는 고속도로가 필요하다. 하지만 반대도 거셌습니다. 돈도 없고 기술도 없는데 어떻게 사백 킬로미터가 넘는 고속도로를 만든단 말인가? 당시 경제 관료들은 고속도로 건설 사업은 불가능하다고 결론 내렸습니다. 하지만 정주영 회장은 달랐습니다. 도로가 있어야 경제가 발전하는 게 아니라 경제가 발전하려면 먼저 도로를 깔아야 합니다. 그는 현대건설을 이끌고 이 불가능한 프로젝트에 뛰어들었습니다. 그러나 현실적인 문제가 있었습니다. 건설 장비가 턱없이 부족했던 것. 당시 한국에 있던 전체 중장비가 천사백여 대였는데 정주영 회장은 이 사업을 위해 천구백 대를 직접 수입해왔습니다. 당시로서는 상상도 할 수 없는 팔백만 달러의 투자였습니다. 그는 기술이 없다는 반대를 무릅쓰고 사업을 성공시키기 위해서는 공사기간을 단축하는 것이 성공의 열쇠라고 판단하여 직접 공사 현장을 뛰어다니며 방법을 고민했습니다. 그 결과 당초 삼 년이 걸릴 예정이던 공사를 단 이 년 오 개월 만에 완공해냈습니다. 정주영 회장이 당시 현대건설을 진두지휘하며 대도시인 서울과 부산을 잇는 사백이십팔 킬로미터에 이르는 길을 우리나라 재원과 우리나라 기술과 우리나라 사람의 힘으로 건설한 경부고속도로는 한국이 개발도상국에서 선진국으로 도약하는 시대의 상징이 되었습니다.
고속도로 공사가 한창일 때 한 기자가 정주영 회장에게 질문했습니다. 어떻게 이렇게 빨리 고속도로를 완공할 수 있었습니까? 정 회장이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내가 직접 한 건 아니니까요. 그의 유머 속에는 현장에 있는 모든 사람이 주인공이라는 철학이 담겨 있었습니다. 이. 현대 조선소 건설, 빈손으로 만든 조선업 강국. 천구백칠십 년대 초 한국에는 조선소가 없었습니다. 배를 만들려면 당연히 조선소가 있어야 하는데 정주영 회장은 조선소도 없이 세계에서 가장 큰 배를 만들겠다 선언합니다. 조선소가 없는데 어떻게 배를 만드냐? 한국이 무슨 조선업이야? 그건 일본이나 유럽에서나 하는 거지. 모두가 코웃음을 쳤습니다. 배를 만들려면 돈이 필요했고 돈을 빌리려면 조선소가 있어야 했습니다. 그야말로 닭이 먼저냐 달걀이 먼저냐의 문제였습니다. 하지만 정주영 회장은 전혀 다른 방식으로 문제를 해결합니다. 조선소가 없어도 배를 만들 수 있다는 걸 먼저 증명하면 되지 않겠나? 그는 현대건설이 쌓아온 신뢰와 추진력을 무기로 영국의 유명 선박회사에서 조선소도 없이 선박 두 척을 먼저 수주하는 기적을 만들어냅니다. 이 계약을 바탕으로 울산에 현대중공업을 세웠고 천구백칠십사 년 첫 번째 배가 성공적으로 건조되면서 한국은 세계 조선업 일 위 국가로 도약하는 계기를 마련했습니다. 천구백칠십 년 오월 청와대 뒤뜰, 박정희 대통령과 정주영 회장이 나란히 앉아 있었습니다. 이때 박 대통령이 물었습니다. 한 나라의 대통령과 경제부총리가 적극 지원하겠다는데 그거 하나 못하겠다고 여기서 체념하고 포기해? 임자는 하면 된다는 불굴의 투사 아니요? 사실 정주영 회장도 조선소를 만들고 싶다는 생각이 있었지만 그건 언젠가의 일이었습니다. 하지만 박 대통령은 언젠가가 아니라 지금 당장 하라는 것이었습니다. 때마침 포항제철이 완공될 예정이었고 포항에서 생산하는 철을 소비할 대규모 산업이 필요했기 때문입니다. 그 순간 정주영의 머릿속에서 하면 된다 정신이 다시 살아납니다. 그래, 한번 해보는 거야. 못할 것도 없지. 끝까지 철판으로 만든 큰 탱크를 바다에 띄우고 동력을 달면 배지. 뭐 배가 별건가? 어렵고 힘든 일에 부딪힐 때 쉽고 단순하게 생각하는 정주영 특유의 사고방식이 또다시 발휘되는 순간이었습니다. 그는 건설업자의 관점에서 조선소를 바라봤습니다. 배는 거대한 건물과 다를 바 없다. 철판을 도면대로 잘라 용접하면 된다. 배의 내부 기계는 건물의 장치를 설계대로 설치하는 것처럼 배치하면 된다. 결국 조선소를 짓는 것도 건설과 다를 바 없다. 하지만 현실적인 문제가 있었습니다. 조선소를 지을 자금이 없었습니다. 당시 한국의 조선업은 전무했고 해외에서 차관을 얻는 것은 하늘의 별 따기였습니다. 정주영 회장은 일본과 미국을 찾아갔습니다. 그러나 돌아온 대답은 차가웠습니다. 한국 같은 후진국에서 무슨 조선업을 한다고? 몇십만 톤짜리 배를 만든다고? 말도 안 되는 소리.
평소 웬만해선 화를 내지 않던 정주영 회장도 속이 부글부글 끓었습니다. 그러나 그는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그래, 누가 이기나 한번 해보자. 하늘이 무너져도 솟아날 구멍은 있다. 이제 남은 선택지는 영국뿐이었습니다. 천구백칠십일 년 구월 정주영 회장은 단 두 가지를 들고 런던으로 향했습니다. 조선소 사업계획서 한 장과 울산 미포만의 백사장 사진 한 장. 그는 마지막 희망을 걸고 영국의 유명 조선회사 에이엠피 애플도어를 방문해 조선소 건설에 대한 추천서를 받아야 했습니다. 일주일 만에 어렵게 만난 찰스 롱바톰 회장의 대답은 냉담했습니다. 아직 배를 사려는 사람도 없고 현대건설의 상환 능력도 의심스럽소. 정주영 회장은 단숨에 막다른 골목에 몰렸고 모든 것이 수포로 돌아가는 듯 했습니다. 그 순간 궁하면 통한다는 정주영식 기지가 발동했습니다. 그는 주머니 속 오백 원짜리 지폐를 떠올린 것입니다. 지폐를 꺼내 테이블 위에 펼쳐놓고 말했습니다. 회장님, 이것을 잘 보십시오. 롱바톰 회장이 의아한 표정으로 지폐를 내려다보았습니다. 이건 우리나라의 역사적인 지폐입니다. 여기에 그려진 배가 무엇인지 아십니까? 이것은 철로 만든 함선인 거북선입니다. 롱바톰 회장이 고개를 갸웃했습니다. 그러자 정주영 회장은 자신만만한 표정으로 덧붙였습니다. 당신들의 조선 역사는 천팔백 년대부터 시작됐지만 우리는 그보다 삼백 년 앞선 천오백 년대에 이미 철갑선을 만들어 일본 함대를 괴멸시켰습니다. 한국은 산업화가 늦었을 뿐 엄청난 잠재력을 가진 나라입니다. 정주영 회장은 단호하고도 자신감 넘치는 태도로 마지막 승부수를 던졌습니다. 우리 현대는 자금만 확보된다면 세계 최고의 조선소를 만들고 최고의 배를 만들어낼 것입니다. 그러니 버클레이즈 은행에 추천서를 보내주십시오. 긴 정적이 흘렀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롱바톰 회장은 지폐를 내려다보더니 이내 미소를 지으며 말했습니다. 거북선도 대단하지만 당신도 참 대단한 사람이오. 그는 손을 내밀었고 정주영 회장은 그 손을 힘껏 잡았습니다. 물론 지폐 한 장만으로 이루어진 것은 아니었습니다. 실제로 현대건설은 치밀한 사업계획서를 만들었고 은행 쪽은 사전에 현대가 건설한 화력발전소, 비료 공장, 시멘트 공장을 치밀하게 조사했던 것입니다. 그 치밀함을 인정한 은행이 대출을 해주기로 결정한 것이지요. 어쨌든 이로써 첫 번째 난관을 돌파했습니다. 며칠 후 버클레이즈 은행의 해외 담당 부총재가 정주영 회장을 직접 만났습니다. 조선소를 짓겠다며 돈을 빌리어 온 한국의 사업가가 도대체 어떤 사람인가? 은행 측은 직접 씨이오의 됨됨이를 확인해야 했던 것. 정주영 회장은 당당했습니다. 치밀한 사업계획서와 확신에 찬 태도, 그의 자신감은 은행 부총재의 마음을 움직였고 대출 승인이 결정되었습니다. 이로써 두 번째 난관도 돌파했습니다. 버클레이즈 은행에서 대출을 승인받았지만 진짜 어려운 마지막 난관이 남아 있었습니다.
영국은행이 차관을 주기 위해서는 영국 수출신용보증국의 보증을 받아야 했던 것이지요. 우리가 차관을 지원하려면 배를 사겠다는 계약서가 필요합니다. 즉 배를 구매할 선주를 먼저 찾아야 했습니다. 하지만 배를 만들 조선소조차 없는 상황에서 누가 계약을 해주겠습니까? 정주영 회장은 백사장 사진 한 장을 들고 전 세계 선주들을 찾아다녔습니다. 보시오. 이 모래사장을 보시오. 이 백사장에 조선소를 지을 겁니다. 그러니 당신이 배를 사주겠다고 계약만 하면 내가 영국에서 돈을 빌려 조선소를 짓고 배를 만들어 주겠소. 하지만 돌아오는 대답은 차가웠습니다. 조선소도 없이 무슨 배를 만든다고? 미친 거 아니요? 그러나 그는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계속해서 문을 두드리던 어느 날 마침내 한 사람이 그의 제안을 받아들였습니다. 그는 바로 세계적인 선박왕 오나시스의 처남인 리바노스. 드디어 칠천만 달러에 달하는 이십육만 톤급 초대형 선박 두 척을 수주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리바노스는 정주영의 패기에 감탄하며 말했습니다. 배보다도 당신의 배포를 믿겠소. 이렇게 마지막 난관까지 돌파하게 되었습니다. 이 계약을 바탕으로 현대중공업은 마침내 조선소를 건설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세계 일 위 조선업체로 성장했습니다. 이는 정주영의 하면 된다 정신이 만들어낸 기적이었습니다. 조선소 없이 조선업을 시작했다. 사진 한 장과 기지로 영국 은행을 설득했다. 세계적 선주를 찾아내 수주에 성공했다. 이 모든 것이 정주영의 집념과 배포 덕분에 가능했던 이야기입니다. 하면 된다. 단 한 장의 지폐에서 시작된 기적. 이것이 정주영의 도전 정신이었습니다. 삼. 자동차 독자 모델 개발 포니 한국 자동차의 시작. 정주영 회장은 현대 자동차를 설립하며 미국 포드와 손을 잡았습니다. 당시 한국의 자동차 산업은 일본과 미국 자동차를 조립하는 수준. 그러나 그는 단순한 조립이 아닌 우리 기술로 우리의 차를 만들겠다 선언했습니다. 한국에서 독자 모델을 만든다고? 하지만 정부 관계자들도 현대 내부에서도 반대가 거셌습니다. 한국에서 자동차를 독자 개발한다고요? 꿈 같은 이야기입니다. 그러나 정주영 회장은 단호했습니다. 완벽한 자동차를 만들 수 있다면 심지어 항공기까지 무엇이든 생산할 수 있다. 그는 세계를 돌며 자동차 전문가들을 찾아다녔습니다. 그리고 천구백칠십삼 년 직접 이탈리아로 날아갔습니다. 그가 찾아간 사람은 세계적인 자동차 디자이너 조르제토 주지아로. 우리와 함께 새로운 차를 만들어 주시오. 주지아로는 현대의 도전에 흥미를 느꼈고 결국 포니와 포니 쿠페 디자인을 맡기로 했습니다. 하지만 독자 모델을 만든다는 것은 쉽지 않았습니다. 당시 한국은 자동차 부품을 대부분 해외에서 수입해야 하는 상황. 그럼에도 불구하고 천구백칠십사 년 초 포드와 결별한 정주영 회장은 정면 돌파를 택했습니다. 팔 개월 만인 천구백칠십사 년 이탈리아 토리노 모터쇼에서 한국 최초의 콘셉트카 포니 쿠페를 공개하였습니다.
그리고 천구백칠십오 년 순수 국산 대한민국 최초의 독자 모델 포니를 출시하게 됩니다. 이는 개발부터 양산차 생산까지 불과 이 년 만에 이뤄낸 성과였습니다. 이후 천구백칠십육 년 칠월 에콰도르로 포니 다섯 대를 수출하면서 한국 최초의 수출 자동차로 기록되었습니다. 포니는 한국 자동차 역사의 시작으로 현대차라는 브랜드를 세계에 알리고 한국도 자동차 독자 개발 기술력을 가진 나라라는 것을 알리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이로써 현대자동차는 세계 열여섯 번째 독자 모델을 개발한 기업으로 등극하며 글로벌 기업으로 성장할 발판을 마련하였습니다. 천구백팔십육 년에는 국내 처음으로 미국 시장에 진출하면서 불과 사 개월 만에 오만 이천사백 대를 판매하는 위업을 이루었습니다. 어느 날 정주영 회장이 참석한 회사 간부회의에서 한 임원이 말했습니다. 우리나라에서는 자동차를 만들어도 팔리지 않을 겁니다. 정주영 회장은 빙그레 웃으며 말했습니다. 그럼 내가 한 대 살게. 그리고 우리 가족들도 한 대씩 사면 되잖아? 직원들은 웃었지만 결국 그의 말은 현실이 되었습니다. 포니는 국민차가 되었고 한국 자동차 산업의 역사는 그렇게 시작되었습니다. 사. 중동의 건설 신화 사막의 도시를 세우다. 천구백칠십 년대 중반 한국이 중동 건설 시장에 도전합니다. 그 시절 사우디아라비아와 아랍에미리트는 엄청난 속도로 성장하고 있었지만 문제는 인프라가 없었습니다. 오일머니가 영원할까? 사우디아라비아는 석유에 의존하는 경제 구조에서 벗어나기 위해 주베일 산업항 건설을 결정했습니다. 공사비는 무려 구억 육천만 달러, 당시 대한민국 연 예산의 이십오 퍼센트에 해당하는 엄청난 금액이었습니다. 당시 미국, 독일, 일본, 스웨덴, 캐나다, 호주 등 전 세계 아홉 개국 서른한 개의 유명한 건설회사들이 이 공사를 따내기 위해 경쟁했습니다. 엄청난 규모의 프로젝트였지만 박정희 대통령의 적극 지원과 함께 정주영 회장은 거침없이 말했습니다. 우리가 가서 도로도 깔고 도시도 만들겠다. 그리고 그 속에 대한민국의 현대건설이 있었습니다. 현대건설이 맡은 주베일 산업항 공사는 단순한 항구 건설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바다 위에 거대한 인공도시를 만드는 일. 우리나라의 건설업은 바다 위에서 공사를 한 경험이 전무했고 오십 도가 넘는 폭염, 부족한 식수, 모래 폭풍까지 사막의 극한 환경으로 매우 어려우면서도 복잡한 공사였습니다. 불가능하다고? 그럼 내가 직접 가서 해보지. 정주영 회장은 직접 사우디아라비아로 날아가 왕실과 협상을 벌였고 마침내 현대건설은 주베일 산업항 프로젝트를 따냈습니다. 일 차 공사는 길이 팔 킬로미터, 폭 이 킬로미터의 바다를 메워 항구를 건설해야 하는 작업으로 깊이 십 미터 바다를 메워 새로운 땅으로 변신시켜야 했습니다. 이 차 공사는 깊이 삼십 미터 바다 위에 삼 점 육 킬로미터 길이의 초대형 항만 시설을 건설하기 위해 삼십만 톤급 유조선 네 대가 동시에 접안할 수 있도록 설계하여 거대한 시설을 바다 위에 세워야 했습니다. 이를 위해 대형 철근 구조물이 필요했습니다. 하지만 현대건설은 중대한 문제에 부딪혔습니다. 철근 구조물을 어디서 만들지? 첫째, 사우디아라비아에서 만들면 공장을 새로 지어야 하기에 비용과 시간이 엄청나게 증가하게 됩니다. 둘째, 해외에서 조달하면 이송비용 부담이 증가하여 현대건설의 이익이 감소하게 됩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정주영 회장은 계획을 세웠습니다. 그럼 우리가 만들어서 가져가자. 현대중공업에서 초대형 철근 구조물을 제작하여 인도양을 지나 삼십오 일 동안 선박으로 운반하기로 했던 것. 당연하게도 외신에서는 무모하다, 불가능하다, 이건 말도 안 되는 도박이다 라며 현대건설을 비난했습니다. 그러나 결과는 결국 구조물을 삼십오 일 만에 성공적으로 운송하였고, 이러한 공정은 세계 건설 역사에서 전례 없는 기록으로 남았습니다. 천구백칠십구 년 이월 이십 세기 최대 건설 공사라 불린 주베일 산업항 공사는 성공적으로 완공되었습니다. 이후 천구백팔십 년대 우리나라는 중동 건설 붐을 일으키게 되었습니다. 현대건설은 라스알가르 주택항공사, 쿠웨이트 슈아이바항 확장 공사, 두바이 발전소 건설 등 중동에서 초대형 프로젝트를 연달아 수주하게 되었습니다. 이로써 현대건설은 천구백칠십오 년부터 천구백칠십구 년 단 사 년 만에 오십일억 육천사백만 달러 외화를 벌어들였고, 대한민국 건설업체들의 중동 진출의 발판을 마련했습니다. 길이 없으면 만들면 된다. 사막 한가운데 도시를 세운 남자. 그의 이름은 정주영이었습니다. 천구백칠십사 년 한국 경제는 심각한 위기에 처해 있었습니다. 중동의 석유값 파동으로 국제수지는 적자로 치닫고 있었고, 자칫하면 국가부도까지 우려되는 상황이었습니다. 중동으로 나가야 한다. 박정희 대통령은 이 위기를 돌파할 방법으로 중동 건설시장 진출을 구상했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과연 그곳에서 공사가 가능하냐는 것. 정부는 먼저 한 건설회사 대표를 중동으로 보냈습니다. 며칠 후 현장 조사를 마치고 돌아온 그는 단호하게 말했습니다. 거긴 절대 못 갑니다. 비는 일 년 내내 내리지 않고 태양은 뜨겁게 타오른다. 어디를 가도 끝없이 펼쳐진 모래사막, 물조차 구하기 어려운 곳. 이러한 환경에서 건설 공사를 한다는 건 말도 안 되는 일이었습니다. 그의 보고를 들은 박정희 대통령은 한숨을 내쉬었습니다. 그리고 다른 사람을 중동으로 보냈습니다. 바로 정주영 회장. 며칠 후 중동을 다녀온 정주영 회장은 전혀 다른 보고를 내놓았습니다. 비가 내리지 않는다고요? 그럼 공사를 멈출 이유가 없겠네요. 모래가 많다고요? 좋지요.
시멘트 만들기 딱이네. 낮에는 덥다고요? 그럼 밤에 일하면 됩니다. 순간 모두가 정적에 휩싸였습니다. 사막이란 사람들에게 불가능을 의미하는 곳이었습니다. 그러나 정주영 회장은 사막을 기회로 보았습니다. 물은 어떻게 합니까? 누군가 걱정스럽게 묻자 정주영 회장은 빙긋 웃으며 말했습니다. 유조선을 만들어서 빈 탱크에 물을 가득 싣고 가면 되죠. 그리고 돌아올 땐 당연히 석유를 가득 담아오면 됩니다. 이 말에 박정희 대통령이 자리에서 벌떡 일어났습니다. 좋아, 현대건설에 맡기겠소. 그렇게 정주영 회장의 역발상은 한국을 중동 건설 시장으로 이끌었고 현대건설은 사막 한복판에서 세계적인 신화를 창조하기 시작했습니다. 불가능하다고 여겨졌던 중동 건설. 그것은 결국 정주영 회장의 도전 정신과 실행력이 만들어낸 성과였습니다. 오. 소떼 방북 평생의 꿈 남북교류. 천구백구십팔 년 유월 판문점. 수백 마리의 소가 트럭에서 내려와 철책을 향해 걸어갑니다. 그 앞에는 구겨진 중절모를 눌러 쓴 한 노인이 서 있습니다. 내가 소몰이꾼이 돼서라도 통일의 길을 열겠다. 그는 팔십삼 세의 정주영 회장이었습니다. 정주영 회장은 평생의 꿈이 있었습니다. 한국전쟁 때 헤어진 가족이 있는 고향 북한으로 돌아가는 것. 하지만 분단 이후 남과 북은 철저히 단절되었고 교류는커녕 서로를 향한 긴장과 대립이 계속되었습니다. 그러던 천구백구십팔 년 김대중 정부가 햇볕 정책을 내세우며 북한과의 관계 개선을 추진했습니다. 경제적 지원과 함께 기업인의 방북을 허용하는 큰 변화를 단행하며 북한의 마음을 열고 신뢰를 얻겠다는 구상이었습니다. 그때 정주영 회장이 직접 나섰습니다. 북한과의 협력을 위해 내게 마지막 남은 걸 바치겠다. 그리고 그는 전대미문의 계획을 세웠습니다. 이른바 소떼 방북. 북한은 경제난으로 극심한 식량 부족을 겪고 있었습니다. 정주영 회장은 이를 해결할 방법을 고민했고 결국 소 천 마리를 보내기로 결심했습니다. 그런데 그는 단순하게 소를 보낼 생각이 아니었습니다. 소떼를 직접 몰고 판문점을 넘겠다. 트럭이 아니라 걸어서 북한으로 가겠다. 그가 직접 북으로 가겠다는 소식이 전해지자 한국은 물론 전 세계가 술렁였습니다. 정주영이 소몰이꾼이 됐다. 이건 하나의 퍼포먼스가 아니다. 역사의 순간이다. 천구백구십팔 년 유월 십육일 정주영 회장은 소 오백 마리와 함께 판문점을 넘었습니다. 그날 한국전쟁 이후 처음으로 대한민국에서 북한으로 사람과 가축이 함께 걸어서 이동하는 장면이 연출되었습니다. 노구를 이끌고 철책선을 넘는 그의 모습은 단순한 경제 협력이 아니라 분단의 벽을 허무는 상징이었습니다. 이후 정주영 회장은 한 번 더 소를 보냈습니다. 천구백구십팔 년 시월 추가로 오백일 마리 전달, 총 천일 마리가 분단의 벽을 넘어 북한으로 들어갔습니다. 북한은 감격했고 이 사건은 이후 금강산 관광과 개성공단의 시발점이 되었습니다.
천구백구십팔 년 유월 십오일 소떼 방북을 하루 앞둔 밤, 한 기자가 조심스럽게 질문했습니다. 왜 하필 소입니까? 정주영 회장은 특유의 꿰뚫어보는 눈빛을 빛내며 말했습니다. 나는 어릴 때 소 팔아서 사업을 시작했소. 소가 나를 먹여 살렸으니 이제 내가 북한을 돕기 위해 소를 보내는 게 당연하지 않겠소? 정주영 회장에게 북한은 단순한 나라가 아니었습니다. 그의 뿌리이자 헤어진 가족이 있는 곳, 그리고 그곳에는 그가 반드시 해야 할 일이 있었습니다. 그가 처음 소 오백 마리를 판문점을 넘어 보내고 사 개월 후 다시 오백일 마리를 이끌고 북한으로 향했습니다. 누군가 물었습니다. 천 마리만 보내기로 한 거 아닙니까? 정주영 회장은 빙그레 웃으며 말했습니다. 천은 끝나는 숫자지만 천일은 이어지는 숫자요. 그에게 소 한 마리는 단순한 숫자가 아니었던 것입니다. 그것은 남북 협력이 멈추지 않고 계속되어야 한다는 신념, 그리고 우리가 함께 가야 한다는 염원이 담긴 숫자였습니다. 기업의 길은 선택의 연속입니다. 그 선택이 기업의 운명을 결정짓습니다. 정주영 회장은 언제나 선택 앞에서 머뭇거리지 않았습니다. 그가 만든 현대그룹은 무모해 보이는 도전들을 현실로 만든 기업이었습니다. 누군가 그건 불가능합니다 라고 말하면 그는 단 하나의 질문을 던졌습니다. 해보기나 했어? 정주영 회장의 도전은 한국 경제를 바꿨고 그의 신념은 오늘날까지도 우리에게 깊은 울림을 줍니다. 그렇다면 여러분들은 지금 무엇에 도전하시겠습니까?